자, 여기는 원평 아이파크 110동입니다. 이 집도 아트월 지금 타일이 발라져 있는데 이 면과 샤시 쪽, 그 다음에 요 뒷벽, 그리고 여기 옆면, 그리고 방과 방 사이 이 면을 같이 타일을 바릅니다. 아트월 타일과 같은 타일로 다 바릅니다. 여기는 원평 아이파크 110동입니다. 기존 아트월 자리에 TV 설치가 되기 때문에 콘센트라든가 통신선은 건들 필요가 없고 그대로 띄었다가 다시 콘센트나 통신선은 그대로 제 위치로 갑니다. 110동에서 바라본 금오산입니다. 나이가 어떻게 돼요?
저는 33이요. 내년에 38입니다.
아, 타일 몇 년 했어요?
10년은 안 되고 10년 좀 안 되는 것 같은데.
아, 타일은 한 8년 했고, 예. 야.
90년생이나? 90년.